공무상 비밀 누설죄는요, 공무원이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정당한 절차 없이 외부에 누설하는 경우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형법 제백이십칠 조에 따라 처벌되는데 중요한 점은 벌금형이 없다라는 점입니다. 국가의 기밀, 수사정보, 행정계획, 개인정보 등이 그 대상이 될 수 있으며 비밀을 누구에게 말했는지 그리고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처벌 여부를 가르는 핵심 쟁점입니다. 이 처벌 목적은 뭐냐면요, 국가 운영에 필요한 행정기밀이나 개인정보, 정책 초안, 수사정보 등이 외부로 유출되어 공익을 저해하는 것을 막기 위함인데요. 이 성립 요건부터 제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공무원 신분이어야 합니다. 그런데요, 현직 공무원뿐만 아니라 퇴직한 공무원도 포함된다는 점 유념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직무상 비밀에 대한 인지 여부입니다. 일반적인 정보가 아니라 직무수행 중 알게 된 비밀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 누설행위의 존재. 이 누설행위는요, 형식을 불문합니다. 구두로 했든 서면으로 했든 문자를 보냈든 카톡으로 했든 그 방법을 불문하고 외부의 전달 행위가 있었는지 여부만이 그 요건이 됩니다. 네 번째는 정당한 절차의 부재, 정식 결재나 공표 절차 없이 누설한 경우에 성립합니다. 주요 범죄 유형은 어떤 것이 있냐면요, 수사 정보를 유출하는 것입니다. 검찰이나 경찰 등 수사기관에서 수사나 기소와 관련된 정보를 유출하는 경우가 대표적인 사례이고요. 또한 주민등록, 가족관계, 재산정보 등 공무상 입수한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경우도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아울러 정책 초안이나 인사계획 등 행정 내부적인 정책이나 회의 내용을 누설하는 경우도 있는데, 가령 특정한 지역이 재개발되기로 한 정보가 사전에 유출된다면 그 정보를 취득한 누군가는 막대한 경제적 이득을 얻을 수도 있겠죠. 또한 군사기밀 누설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는 별도 규정으로 군형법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공무상 비밀 누설죄 법적 체크리스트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유출한 정보가 직무상 알게 된 비밀에 해당하는지. 둘째, 유출 방법에 고의성이 있었는지. 셋째, 정보가 외부 언론, 민간인에게까지 전달되었는지. 넷째, 정당한 정보 공개의 절차를 거쳤는지. 다섯 번째, 내부 고발, 공익신고로 인정될 여지가 있는지. 여섯 번째, 퇴직 후 공무원의 의무를 어디까지 제한해야 하는지. 이러한 것들이 쟁점이 될 수 있으니까요. 공무상 비밀 누설죄에 연루가 되었다고 하시면 초반에 변호인을 통해서 조력을 받으시기를 꼭 권유드립니다.